경남에서 특히 마산에서 누가 그 알아주고 그때 당시만 해도 민주당 지지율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지금은 조금 더 높아졌지만은 다 어려운 시기에 제가 정치하면서 지역에서 정당 활동하고 당직자 하면서 그리고 승리보다는 저희들은 패배가 더 익숙했습니다. 선거하는 선거마다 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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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실패가 또 교훈이 되어서 저희들을 또 이까지 이끌어왔고 제가 삼십 대 때 지역위원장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지역에 그만큼 인프라가 없다는 거군요.
아, 좀 잘나기도 했어.
아, 그건 중요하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 인프라들이 워낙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렇게 해봐라고 권유해 주시는 선배들도 계셨기 때문에 또 당당하게 또 할 수도 있었고, 그런 점에서 저는 우리 장경태 의원하고 또 닮았지 않은가. 그래서 다른 곳은 몰라도 영남에서는 제가 일 순위를 하죠.
음.
아.
낙동강 이남에서는 제가 일 순위라는 거죠.
아, 지금 그 말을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laughs>
우리, 박, 우리 박남현 후보는 사석에서는 제가 그냥 남현아 남현 이렇게 불러요.
에.
어, 부르고 그러는데 저랑은 친분을 쌓은 지가 오래됐고요. 어, 전당대회 하고 그러면 이제 전국을 돌잖아요.
그렇죠.
돌고 그러면 내가 봐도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얼굴에 구김살이 없어요. 좀 다 보세요. 얼굴에 고생한 티가 안 나는데 진짜
어.
야, 이게 문제인데.
생고생하거든.
좀 많이 타셨네요, 그래도.
예.
<laughs>
그러니까.
네.
예.
근데 그걸 이겨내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박남현의 특징은 어렵더라도 얼굴에 표시가 안 나.
음.
일단 얼굴에 어려움이 없어. 그리고 실제로 행동도 항상 자신감이 넘쳐요.
예.
그리고 긍정적이고 항상 웃고 적극적이고 진취적이에요. 그게 이제 박남현이 가진 가장 <clears throat> 큰 장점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사실은 속으로는 속이 썩어 문드러졌지만 겉으로는 허 웃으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다행스럽게 또 결혼을 잘했어요.
어.
아니 저 영남 이런 데 어려운 지역에서 원외 지역 연장하면 뭐, 뭐 벌이가 있어 뭐가 있어 다들 어렵거든.
아, 네.
근데 장가를 잘 갔어. <laughs>
아.
<laughs> 인정합니다.
<laughs>
우리 당 당직자를 하고
<laughs>
아, 정말요?
결혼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큰 힘이 될 것 같고 이번에는 좀 더 가능성이 많아요 지금.
몰랐어요.
네.
그 마산 합포 거기에 터줏대감이 무소속으로 나왔죠.
네. 어제 전화, 그제까지 전화 드릴 때까지는 무소속의 가능성이 매우 높았는데요.
음. 예.
어제, 그제 상황이 급변해가지고, 예,
접었어요?
음.
이분이 갑자기 접었습니다.
아, 그럼 뭐 한대요?
<laughs> 그리고 접고 뭐 당에 선당후사를 하겠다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또 그 최영두라고 경선이 이제 확정되고 이제 경선으로 이제 공천이 확정된 후보의 과거 전력, 저는 저쪽 당에서 저 과거 전력 가지고 색깔론으로 싸우는 거 처음 봤는데 <laughs> 그 색깔론을 하더라고요.
음. 예. 아, 그랬어요? <laughs> 어.
그 엠엘 당, 당, 뭐 그 관련되는 그 과거 공산주의자라 보면서 음.
음.
이주영 우리 그 국회 부의장께서 공천을 취소해라고 그렇게 꼭 이제 뭐 강력하게, 강력하게.
음. 음. 엠엘당이라 하면 마르크스 레닌당?
예, 저는 아, 그래서 우리 대단하십니다.
<laughs>
저는 메이저리그인 줄 알았습니다.
메이저리그.
<laughs> 그런데 이제 엠엘 마르크스 레닌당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뭐 잘 생소하게 잘 모르고 기억이 잘 없습니다만은 예전에 이제 신문 보도 자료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고 그 사람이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자기 그쪽 당에서는 뭐 용서를 구하거나 뭘 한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공격을 아마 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서 했습니다.
음. 근데 본인에 대해서는 뭐 공격한 거 없어요?
예. 아니, 본인, 저는 뭐 아직 공격받은 게 별로 없고요.
음.
그쪽에서는 이제 그쪽 논쟁을 하다 보니까, 예, 자기들끼리 이제 싸우는 거죠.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음.
그러면서 이제 뭐 한 분이 이제 뭐 무너져 버렸고, 그리고 이제 후보는 오늘 등록은 아마 최영두 후보 혼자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어, 최, 어, 최영두 후보님과 박남현 두 후보님이 어, 서로 헐뜯지 말고 어, 페어플레이해서 어, 당당하게 박남현 후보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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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당하게, 예, 당당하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의 바람입니다, 이게.
예, 뭐, 당연히 당당하게, 뭐, 저는 당당하게 해서 이번에는 마산합포에서 새로운 바람을 한번 일으켜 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야, 예,
또 뭐 매우 어렵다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이야기를 하시지만 그 어려움 또한 저희들은 극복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음, 예.
또 새로운 변화를 원하는 또 유권자들의 바람에 우리가 정확하게 기여를 한다면 꼭 선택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장
걸로 기억이 됩니다.
몇 프로가 당선 안정권이에요?
이게 이제 뭐 거의 일 대 일이고 무소속 해봐야 국민 배당금 당입니까?
그러면 오십 점 영일 퍼센트 이 정도 얻으면 되는 거죠?
네, 오십, 예, 오십 퍼센트만 넘으면 당선이, 음,
오십 점 영일 퍼센트가 당선 안정권이네.
네, 그렇습니다.
예, 부지런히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뭐,
<laughs> 오십 점 영일 퍼센트.
아, 뭔가 힘을 주실 줄 알았는데 부지런히 하시겠어요.
예, 예. 아니, 뭐, 선거는 그 정도는 저는 뛰어넘을 수 있다.
네, 그죠? 맞습니다.
아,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뭐 이 시간 이후로 이 여기가 계기가 되어서 우리 정청래 형님의 그 우리 기운을 받아가지고 좀 더 좋은 기운, 그리고 전국에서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음.